사실 모든 기업과 모든 전문가들이 채널온TV가 다 필요하실걸요? <laughs> 전반적인 비즈니스 환경 자체가 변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B2B 비즈니스에서는 얼굴을 보고 고객을 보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모든 비즈니스 환경을 다 대면으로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적인 부분, 효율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저는 채널온TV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안철준 촌장이라고 합니다. 이 웨비나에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 같이 고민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최근에 제가 주로 많이 하고 있는 업무 중에 하나는 뭔가를 전달하고자 할 때 누군가가 옆에서 조금 도와주면 훨씬 더 쉽게 자기의 이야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거든요. 적극적으로 그 회사와 그 전문가들이 본인들의 콘텐츠를 이야기할 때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같이 호응해주고 또 궁금해할 것들을 끄집어내고 같이 호응하고 같이 공감하고 같이 이야기를 풀어주면 그 발표자분들의 역량이 생각보다 훨씬 더 이렇게 올라가시더라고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주로 그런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웨비나는 웹하고 세미나의 합성어로서 그래서 웹 세미나인데 보통 이제 웨비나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기업이라든지 전문가분들이 본인들의 고객, 세미나로 만나는 여러 가지 행사나 이벤트들을 비대면으로 모든 걸 다 서비스해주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한 포인트 말씀드리자면 본인들이 원하는 웨비나 허브, 웨비나 채널을 단독으로 운영하고 싶다, 이런 요청들이 요즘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본인들만의 웨비나 채널을 운영하고자 하면 어떻게 개발하겠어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채널온TV가 플랫폼에서 그런 부분들까지 호스팅해 드릴 수 있는 기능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현재 IT 매체 중에서 디지털 데일리라든지 또 데이터넷이라든지 IT 데일리라든지 이런 회사들하고 저희가 굉장히 많은 웨비나를 같이 운영하고 있고, 그 매체들만의 웨비나 채널을 저희가 단독적으로 저희가 호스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채널온TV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 어떤 차별화 포인트 있을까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저희 채널온티비 웨비나는 2018년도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많은 레퍼런스가 쌓여져 있고요. 지금까지 크고 작은 웨비나를 한 650회 정도 진행을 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또 저희를 거쳐간 작고 큰 기업들도 한 300여 기업이 됩니다. 그만큼 웨비나 하면 채널온TV에서 하는 웨비나는 믿고 맡길 수 있겠다라는 이제 레퍼런스가 첫 번째 차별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자체적인 웨비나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 실제로 웨비나를 하게 되면 기업이라든지 전문가들이 원하는 형태의 서비스들이 다 다양하거든요. 이거를 다 맞춰줄 수 있으려면 결국은 저희가 자체적인 플랫폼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 채널온TV만의 자체적인 플랫폼을 개발하고 운영 관리까지 저희가 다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차별화 포인트는 올인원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떤 서비스는 플랫폼만 제공하고 어떤 서비스는 송출만 제공하고 등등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채널온TV는 A부터 Z까지 다 해드려요. 웨비나 페이지, 랜딩 페이지를 제작하는 거에서부터 웨비나 영상 송출을 하고 또 관리 운영까지 하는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웨비나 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연락만 <laughs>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콘텐츠 archiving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게 뭐냐면 사실 이제 기업들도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만약 여러분들 물건을 사시잖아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그 디테일한 정보, 상품의 정보도 중요하지만 리뷰 보고 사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한번 웨비나를 하면 웨비나에 관련된 콘텐츠, 영상 남죠. 그 다음에 관련된 발표 자료나 제공되는 자료들도 남죠. 그리고 웨비나 하는 동안에 수많은 질문들과 댓글들과 의견들이 남아있거든요. 이게 저희 웨비나 페이지에 고스란히 archiving이 됩니다. 그럼 이 페이지가 그 회사의 제품, 서비스, 전문가들의 본인들의 날리지에 대한 종합적인 콘텐츠 archiving 허브가 되는 거예요. 이것만 누군가에게 딱 링크를 전달해주면 이 제품, 이 서비스에 대한 가장 좋은 엑기스의 콘텐츠들이 다 전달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채널온TV만의 자체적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이곳도 채널온티비 스튜디오거든요. 전용 스튜디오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여러분들 아마 웨비나를 뭐 어떤 호텔이든 아니면 기업의 사무실이든 만약에 전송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준비해야 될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인터넷이 송출이 끊긴다거나 그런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웨비나 전용 스튜디오는 이런 고민들을 한꺼번에 해결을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온 스튜디오는 본인들이 원하시는 형태의 컨셉으로 다양하게 꾸밀 수 있도록 되게 flexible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안전하게 또 좋은 화면에서 웨비나를 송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저희가 단순하게 여러분들 기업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전송만 해주는 트랜스퍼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할 것인지를 같이 고민하고 같이 기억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고민하는 그런 콘텐츠 기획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망하는 바는 웨비나라고 하는 플랫폼과 서비스는 더 잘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는 방향성은 물론 가지고 가면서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콘텐츠를 기업의 이야기, 전문가의 이야기들을 어떻게 더 잘 풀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그런 스토리텔링을 잘하는 회사가 최종적인 채널온TV의 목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